나라의 분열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우리 배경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은 전 세계 나라와 인생들을 위한 모델입니다. 한 나라가 흥하고 망하는 것, 분열되는 것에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있음을 봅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역사를 읽어나가면서 저들을 보며 지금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모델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그랬습니다. 묵상을 해볼까요? 일 번 십이 장 중심입니다. 시작. 솔로몬이 죽고 아들 르호보암이 뒤를 이어 왕이 됩니다. 그러나 르호보암이 악정을 합니다. 이미 아버지 솔로몬이 매를 벌어놓아 하나님이 진노하신 상태에서 아들까지 악정을 하자 나라가 분열됩니다. 만일 르호보암이 바른 길을 선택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은 나의 삶과 선택을 존중하십니다. 한 나라의 왕이나 대통령이 악정을 행하면 나타나는 증상이 나라가 분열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잘 보면요, 이 시대가 보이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가 분열됐어요? 통합됐어요? 우리나라가 지금 분열돼 있잖아요. 우리나라가 왜 동서남북으로 분열되고 민주당으로 국민의힘으로 분열되고 다 잘해보자고 하는 건데 왜 이렇게 싸우죠? 그래서 교회가 이 역할을 못해서래요. 교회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면 이 분열된 나라를 하나가 되게 해야 돼요. 그래서 한 나라의 지도자를 위해서는 늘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지도자를 잘못 세우면 나라가 분열돼요. 그래서 이 성경에 아, 하여튼 왕이 잘못되면, 왕이 우상을 섬기거나 잘못하면 그 나라가 망하는 것들을 끊임없이 보여줘요. 그러면 우리는 그걸 보면서 아, 지도자를 잘 세워야 되겠구나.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지도자를 세워야 되겠구나. 이렇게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정말 우리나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는 지금 나라가 분열되고 북한과 남한이 분열되고 또한 남한 안에서도 분열되고 서로 미워하고 증오하고 이런 세상에 살고 있어요. 이럴 때 교회가 하나 되는 역할을 해야 되고요. 우리는 절대로 가능한 한 분열되지 않도록, 우리는 지역 감정이 있어서도 안 되고 어, 빈부격차를 우리가 갈라도 안 되고요. 우리는 어, 하여튼 어떤 사람이라도 항상 하나님이 사랑한 자로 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번 십사 장을 중심으로 읽어볼까요? 시작. 여로보암은 열 지파를 데리고 북쪽으로 올라가 나라를 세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심판을 행합니다. 그러나 백성들이 남쪽 예루살렘으로 내려갈 우려가 있어 사방에 우상들을 만들어 놓고 우상을 숭배하게 함으로 더욱더 악한 왕이 됩니다. 여로보암은 하나님보다 자신의 안위를 더 생각했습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어, 여로보암이 열 지파를 데리고 이제 나라를 가르잖아요. 이제 부, 이스라엘 나라 열두 지파 중에서 열 지파를 데리고 나라를 세우는 목적이 뭐냐면, 이렇게 르호보암처럼 악한 왕, 즉 노인의 말을 듣지 않고 그냥 더 그냥 독재적으로 하겠다니까 우리가 사람 사는 세상 만들겠다고 여로보암이 열 지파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넘어간 거거든요. 사람 사는 세상을 만들겠다고 열 지파를 데리고 이스라엘을 세웠어요. 그게 북이스라엘이고 유다는 그냥 남유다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북쪽에가 이스라엘 나라가 새로 여로보암이 세웠고, 그런데 목적이 선하면 과정이 악해도 괜찮다는 거, 이게 잘못된 거예요. 내가 좋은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과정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겠다고 말한 것이 공산주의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좀 책, 그런 책도 좀 기회가 되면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어, 뭐, 어, 칼막스의 책은 안 읽는 게 좋고요. 그거는 악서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한테 악서고요. 칼막스의 그것 때문에 공산주의가 생기고 그렇게 많은 사람이 죽은 거예요. 어, 러시아 혁명사를 제가 읽어봤는데 그걸 한번 시간 되면 한번 읽어보세요. 러시아 혁명사. 그들도 목적이 선해요. 목적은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겠다고 공산주의를 세워요. 근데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반대한 사람은 다 죽여버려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수천만 명을 죽여버렸어요. 나라다운 나라 만들기 위해서 말 안 듣는 사람 다 죽여버린 거야. 이게 바로 목적이 선하면 과정이 악해도 된다는 생각이에요. 우리나라도 그런 사람들이 지도자가 됐었잖아요. 자기들이 꿈꾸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반대한 사람들은 다 제거시켜버리고 감옥에 보내고 다 적폐청산이라 그러고 다 보내요. 그게 너무나 악한 짓을 많이 했으니까 지금 검찰을 없애려고 지금 법을 통과하려고 해요. 지금 수사를 못하게 검찰을 허수아비로 만드는 법을 지금 이달에 통과시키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검찰이 없는 세상 만들겠다는 거야. 여러분, 검찰이 없으면 좋은 세상 될 것 같아요? 약자들은요, 억울한 일 당해도 어디다 하소할 데가 없어.
지금 검찰을 없애려는 법을 지금 상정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그런 나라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목적이 선하면 과정이 악해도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자들이 지도자가 되니까 나라를 엉망진창 만들어 놓은 거야. 나라를. 지금 우리나라 골마, 골물 대로 곪았어요. 지금 언젠가 뻥 터지면은 하루아침에 모든 것들이 날아갈 수 있는 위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깨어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위기인 것을 알아야 돼요. 어린아이가 길거리 지나가는데 그게 위험한 줄 모른다고 안 위험한 거예요? 부모들은 아시잖아요. 아이쿠, 내 아들 저거 큰일 나겠다고 해서 그냥 허겁지겁 뛰어가서 애를 붙잡고 오잖아요. 부모는 위기를 아는데 애는 위기를 몰라. 위기를 모른다고 위기 아닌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이에요. 지금 우리나라의 이런 어려운 위기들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정말 목적이 선하면 과정도 선해야 돼요. 과정이 악하면 안 돼요. 어떤 나라인가 흑인 나라에서 인종 청소를 한 나라가 있었어요. 인종 청소가 뭐냐면 아, 사람들 중에서도 좀, 우, 좀 건강하고 그런 사람들, 배우고 건강한 사람들만 사는 세상 만들겠다고 별 볼일 없는 사람들은 청소한다는 거야. 청소가 뭐죠? 다 죽여버린다는 거야. 인종 청소라는 용어가 한창 있었어요. 저 히틀러가 그랬죠. 유태인들은 태어나서는 안 될 사람들이니까 다 죽여버려야 된다. 그래서 유태인은 무조건 다 죽인 게 육백만 명 죽인 거 아니에요. 유태인을 죽여야 좋은 세상이 온다는 거야. 여러분, 홍천에 나쁜 사람들 다 죽여버리면 좋은 세상 올까요? 사람을 남을 죽일 때는 악한 마음이 아니고는 죽일 수 없어요. 그러면 악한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죽여서 좋은 세상 만들겠다면 그게 좋은 세상이 되냐 말이야. 그래서 이 여로보암이 열 지파를 데리고 북이스라엘 세웠지만 그 나라는 실패한 나라예요. 왜? 우상을 섬기면서 갖은 악행을 다 했거든요. 그러니까는 처음에 꿈은 좋은데 과정이 나쁘게 만들었기 때문에 악한 나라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삼 번은 십오 장에서 십육 장을 근거로 읽습니다. 시작. 북쪽으로 간 이스라엘은 대를 이어 왕들이 악정을 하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들을 합니다. 그래서 왕들의 수명이 짧고 모반에 의해 살해당하기 일쑤입니다. 아합 왕 때 이르러는 극렬하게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진노는 극에 달하게 됩니다. 그러니 어찌 평안을 바라겠습니까? 모든 것에는 원인이 있습니다. 여러분, 결과에는 원인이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병 들었어요? 왜 병 들었죠?
원인이 있는 거예요. 원인이. 그냥 자기 몸 관리를 못해서 병들은 거예요. 저도 이제 왼쪽에 관절이 왔어요. 제가 제 몸을 관리를 못했어. 관리를 못한 대가야. 여러분, 몸이라는 것은요, 어, 민감하기 때문에 항상 관리를 하셔야 돼. 관리를 해야만이 이 건강이 사는 동안 유지될 수 있어요. 하여튼 저도 회개합니다. 내 몸을 관리 못한 것에 대해서 저는 회개합니다. 하여튼 모든 워, 저기 결과에는 원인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업 실패도 원인이 있죠. 사업 실패도요. 그래서 사업은 아무나 하는 거 아니잖아요. 누가 뭐 잘 된다 그래가지고 따라가서 했다가 망한 사람들이 수두룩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어, 날고 기는 사람들도 어, 잘못 판단하면 그냥 조상들로부터 물려받은 거 다 말아먹어요. 그런 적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뭐 한다 그러면 제가 뜯어 말리잖아요. 뭐 한다 그러면 뜯어 말리는 이유가 어, 그거 해봤자 되지도 않기 때문에, 실패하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결과에는 원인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한 구절 오늘의 말씀 읽으면서 마음이 와닿는 말씀 한 구절을 적고 되뇌어 봅시다. 십이 장 십오 절을 적었습니다. 아까 읽었던 말씀인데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십이 장 십오 절 시작. 왕이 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왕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했어요. 근데 이 일이 누구한테 나, 나온 거예요? 여호와께로부터 말미암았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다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았다 이렇게 말씀이 나와요. 그래서 이 하나님은 복을 주실 자에게는요 착한 마음을 집어넣어 주셔요. 복을 주실 자에게는 착한 마음을 넣어 주시고, 그리고 나서 복을 주시고요. 또한 멸망시킬 자에게는 악한 마음을 집어넣어요. 지금 여로보암의 왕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악한 마음을 집어넣은 거예요. 꼭 사탄만이 하는 게 아니라니까. 우리는 나쁜 사람 다 사탄이 이용한다고 생각하는데 저주받거나 멸망받을 자는요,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악하게 해서 그를 친다니까 그걸 통해서 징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징계하면 빨리 깨달아야 되는 거야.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려고 작정하셨나? 빨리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지. 그러면 회개하면 하나님 또 마음을 돌이키신 하나님이셔.
회개했는데도 넌 기회가 없어. 넌 멸망시켜. 그거 아니에요. 회개한 자는 돌이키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어, 정말 악한 마음보다 선한 마음을 항상 마음속에 넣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선한 일을 강조하고 선한 일을 하라고 제가 그렇게 하는 것은요, 우리 성도들 복 받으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 성도들 복 받길 원하지, 제가 여러분 뭐 그냥 헌금해가지고 여러분 쫄쫄 굶고 가난하게 되길 원해요? 제가 대전에 그 악법본부 그 회의 갔다가 차 타고 이렇게 오다 보니까 하나님의 그 뭐죠? 하나님의 교회라는, 야, 대전의 그 금싸라기 땅에 그 얼마나 크게 졌냐. 아마 홍천 군청만큼 그렇게 큰 건물로 졌더라고. 거기는 이단은 돈도 많아. 이단은 돈도 많아. 이단들은 다 헌금해가지고 다 자기네 살찌워. 그게. 근데 정통교회는 안 그렇잖아요. 우리 교회 성도들 뭐 돈, 제가 돈 우려, 울거내가지고서는 막말로 울거내가지고 뭐 우리 교회 뭐 건물이나 잘 짓고 그러려고 하지 않잖아요. 할 수 있으면 이대로 쓰고, 우리는 헌금을 해서 할 수 있으면 도와주고, 어려운 이웃들을 도와주고 어려운 나라 도와주고 이렇게 하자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어떤 마음을 주시는가. 복받을 자에게는 복받을 마음을 주셔. 그래 멸망시킬 자에게는 멸망할 마음을, 악한 마음을 주신다는 거. 그래서 하나님 저에게 선한 마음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적용, 말씀에 묵상하면서 나의 삶에 적용할 것과 실제적으로 행동에 옮길 것을 구체적으로 적어봅시다. 하나님, 늘 착한 일만 골라서 하는 종이 되자라고 했습니다. 늘 착한 일만 골라서 하자. 악한 일만 골라서 하는 사람도 있는데, 못된 일만 골라서 하는 사람도 있는데, 착한 일만 골라서 하자라고 적었습니다. 감사하는 성도는 더욱더 풍성한 삶을 살게 됩니다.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한 줄로 감사를 적어봅시다. 어제 이제 제가 그 강원도 십팔 개 시군 회장들한테 첫 문안 인사를 문자로 보냈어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사실 글 쓰는 게 쉽진 않아요. 저도 간단한 글이라도 쉽지 않아요. 여러분 간증을 우리 신문에 내겠다고 쓰라 해도 못 쓰잖아요. 다들 간증 쓰라 해도 못 써. 그냥 아우 제가 무슨 글을 쓰냐 이러면서 다 사양하잖아요. 사실 글은 어려워요. 저도 어려워요.
어제 그냥 빨리 우리 강원도 십팔 개 시군 회장들한테 내가, 그분들이 저를 잘 모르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앞으로 이제 차별금지법 반대 운동을 그들하고 협조하려면 먼저 마음을 열 수 있도록 그분들에게 문안 인사를 내가 드려야 되겠다 해서 어제 해서 이제 다 보냈어요. 이제 보냈기 때문에 이제 제 문자를 거절하지 마시고 하여튼 적극적으로 협력을 부탁하는 바입니다 했기 때문에 이제는 차별금지법 지금 국회에다 올리는 것들, 그것도 이달 안에 통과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잡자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이제 이걸 빨리빨리 순, 이제 순서대로 보내고 사월 이십삼일 날은 저도 평생에 한번 피켓을 들고 차별금지법 반대 이거를 춘천시청 앞에서 하려고 해요. 하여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냥 말씀을 지키려고 하신 분들은 사월 이십삼일 날 다른 데 엉뚱한 데 가지 마시고 함께 우리 한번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한번 <laughs> 외쳐봅시다. 하여튼 뭐 신문에도 나겠지만은 그날 신문도 언론도 다 불러야 돼요. 불러서 다 하여튼 우리가 성명서를 내야 되는데 정말 어제 글을 보내서 마음이 얼마나 후련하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글로 쓰는 기도는 영원히 보존되는 기도입니다. 한 줄의 마음에 담아 주님께 올려봅시다. 하나님, 우리나라가 정의로운 나라, 나라가 되어서 온 국민이 한 마음 한 뜻이 되게 하소서라고 적었습니다. 내일 초청의 날로 삼.